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불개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새벽 네 시. 잠이 안 와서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롤을 좀 켰는데 강의 형식으로 해볼까 합니다. 상대는 카시오페아고요. 일 렙 때 이를 찍겠습니다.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일 렙 카시는 매우 강력해요. 이 쿨타임이 너무 짧거든요. 그래서
도망갈 수
최대한 딜교를 안 할 겁니다. 이상하네.
침착하라고 소환서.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나이스. 겁이 없네, 샤코가. 여기서 카정을 하고 있어?
당신 참 비밀인데?
우리 bottom이 많이 밀리지만 않았으면 좋겠는데.
전형적인
미드는 일단 어느 정도 이긴 것 같아요. 카시는 이제 집에 가겠죠. 연운을 사올 거예요. 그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체화된 카시는 그렇게 잡기 어려운 게 아니라
다음은 어딘가요?
샤코를 조심합시다. 카시는 밑에 쪽으로 무빙할 거예요. 지금 각도를 보면. 일단 와드를 하나 박아놓고 샤코 왔네요.
납니다.
뺍시다. 상대 정글러 피를 어느 정도 뺐으니 이득이죠.
확실한가요?
포션 먹고 천천히. 이거 안 돼요.
아군이
외모만 가지고 판단하지 마세요.
우리 왜 자꾸 다 여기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는 거지?
승진.
빼세요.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닌데 우리 정글이 성장이 많이 막혀버렸어. 그리고 카시오페아를 따야 되거든요. 카시가 크면 르블랑의 입장으로선 되게 부담스러워요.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
빨리 각을 잡아야 돼.
아주 좋아.
이제 아마도 카시는 연운을 사고 루비 수정 하나 사올 거예요. 정상적인 카시오페아라면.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연운 하나에 루비 수정.
당신 참 교묘한데?
고서를 사왔네요. 모렐로를 올려서 자기가 딜을 좀 빡세게 넣겠다 이런 거 같은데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한번 보죠. 카시가 자신의 피지컬에 자신이 있나봐요.
결국
보통은 저렇게 잘 안 가거든요, 르블랑 상대로. 근데 보니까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다음은 어딘가요?
믿음이야? 와드 하나 박아주시고 딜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날 믿어요.
일단 샤코를 확인해야 돼요. 미드 근처에는 없는 것 같거든요.
확실한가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요. 제가 bottom을 봐줘야 돼요.
내가 와서 놀랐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그러면 저는 샤코가 다른 데 가지 못하도록 묶어두겠습니다.
침착하게.
저는 조금 여유로운 상태예요. 다른 라인에 비해서. 그래서 제가 상대 정글러를 좀 더 감당해주는 게 좋아요.
설마 저는 말하고
그리고 샤코한테는 절대 따여주면 안 됩니다. 절대 따여주면 안 되고요.
뭔가요?
좋아요. 이 한 대만 맞춰주면 되죠. 이럴 때는.
잘 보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시간을 좀만 더 늦춥시다. 타워 밀면서. 샤코를 미드 쪽으로 유도해야 돼요.
전략적인 선수는
미드 쪽으로 갱을 오도록.
내가 등장할 때
블루도 드셔주시고요. 되도록이면 이거 총검 나올 수 있으면 좋아요. 한 번에. 백 원 남았습니다. 최대한 뽕을 뽑죠.
도망갈 수 없을 거예요.
이 템트리로.
다음은 어딘가요?
한 번만 더 밀고 갑시다. 됐어요. 이 정도면.
날 믿어요.
더 이상 라인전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렉사이가 와드를 지워주시고 총검 사고 와드와 렌즈 하나씩. 이러면 저는 미드에서 킬각을 잡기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씨에스 차이는 얼마 안 나도 킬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일단 카시오페아가 마저템이 없어요.
떠날 수 없어요.
없기 때문에 제가 궁만 맞지 않는다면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습니다.
침착하라고 소용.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요.
bottom이 되게 힘든데 잡았죠?
전장의 지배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카밀이 삼 킬. 근데 르블랑으로 카밀 상대하기 되게 까다롭거든요. 카밀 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 참 경이한데?
제가 궁이 돌 때까지는 너무 무리해서 딜교하지 맙시다.
전형적인
저 갈 필요는 없어요.
결국 속임수.
킬각입니다. 그래서 킬각 한번 잡아볼게요.
내가
좋아요.
전형적인 속임수.
그리고 이제 제가 우리 bottom을 좀 풀어줘야 돼요. 샤코가 mid 쪽에 있는데 라인을 쭉 밀어보겠습니다. 라인을 쭉 밀면서 샤코가 mid 쪽으로 오도록. 음, 카밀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샤코도 안 보이죠. 이럴 것 같았어요. 지금 top이랑 정글이 둘 다 mid로 왔으니까 알리스타도 올라왔죠.
잘 보라.
그러면 우리 bottom이 이때 씨에스를 좀 더 챙긴다던가 압박을 해주면 좋겠는데 아직은 그렇게 될 만한 상황이 안 나왔나 보네요. 우리 top을 좀 많이 밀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카밀 로밍 다니는 동안 top 가줘야지.
진짜.
저는 카시오페아를 한 번 더 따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합니다.
전설의
카시오페아는 이런 식으로 궁을 피하면서 잡아주시면, 잡아주시면 좋아요.
거짓말해야겠어.
그리고 미드를 밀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top이 먼저 밀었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쁘진 않아요. 저는 이렇게 둘 다 걸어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건 터뜨리시고, 이러면 상대 어그로가 미드로 끌려가지고 한결 수월해요. 이거는 저쪽이 조금 무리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쵸?
처치했습니다.
걱정할 필요 없어요. 전 크게. 저는 그저 미드에서 상대 갱이나 로밍을 유도하면, 유도하면서 풀어주는 게 일입니다. Q 터뜨리시고 돈이 삼천삼백 원이 있어요. 이걸 써야 되는데 한 번만 더 밀고 쓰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무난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가야 할 템은 리치베인이에요.
확실한가요?
리치베인을 가는 이유는 상대의 마저가 매우 적기 때문에 리치베인 딜로 최대한 압박을 넣어줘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밀도 말리게 되죠. 이렇게 되면. 제가 여기서 경계해야 할 친구는 샤코밖에 없어요. 카밀은 녹습니다. 저한테 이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 킬이랑 씨에스가 월등하기 때문에 감당이 안 될 거예요.
설마 내가 거짓말해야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원래는 르블랑이 로밍을 다니는 게 맞아요.
포탑을
맞는데 왜 제가 이렇게 하냐. 카시오페아가 비교적 숙련도가 떨어져 보이거든요. 그래서 카시오페아를 계속 잡으면서 이거 잡아주시고 네, 빠집시다. 샤코는 피가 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니언을 때리면서 피흡을 해줍시다. 샤코나 알리가 여기 숨어있다 해도 저에게 큰 위협이 되지 않아요. 방금까지 여기 있었네요.
포탑을
이쯤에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면 여기 있진 않네요. 좋습니다. 이대로 top을 밀면 될 것 같아요. 우리 bottom도 지금 여기를 쭉 밀고 있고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현재 우리 bottom은 그래도 그렇게 말린 수준은 아니에요. 카시오페아를 한 번 더 잡아주시죠.
전형적인
한 번 내가 말려놓은 상대는 끝까지 말려야 돼요. 그게 르블랑이 해야 할 플레이입니다.
날 믿어요.
르블랑은 상대방을 따면서도 자기가 살아남는 그런 스킬 구성이거든요. 생존의 여지가 되게 좋아요. 위험도가 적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상대를 계속 따주시면 되는데, 만약 거기서 그게 한번 실패해서 말리게 된다면 그때부터 르블랑이 힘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잘 이용해야 됩니다, 그거를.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
무슨 짓을 해서라도 볼 수 있는 이득은 다 봐야 돼요. 지금 저쪽에서 제, 그, 제 딜을 견딜 수 있는 친구는 없어요. 자야는 궁을 쓰더라도 제 이에 걸려있으면 그대로 이거 잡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아이고, 이거 죽었네요.
입니다.
괜찮습니다. 카시오페아는 어차피 절에 봤자 끝난 상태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론을 먹은 건 저희고 용도 이제 저희가 먹을 거예요. 피오라도 잘 컸습니다. 예, 확실히 그게 효과가 있었죠. 제가 라인을 계속 밀어대면서 상대 정글이나 top이 로밍을 오도록 유도를 하니까 조금 더 말리게 된 것 같아요. 우리 피오라가 승기를 잡을 수 있게 되고, 룰루 그 이상은 위험할, 위험하니까 음. 빠져야지, 빠져야지. 더는 안 돼. 이렇게 평타를 섞어주시면서 블루를 드시고,
제압되었습니다.
음, 우리가 무리를 할 필요는 없는데 우리가 이렇게 따로 싸워줄 필요는 없어요. 다 같이 모여 싸우면 무난하게 이기는 판이니까 이걸로 피흡 한번 해주시고 여기에 와드 하나 받고, 방해로 오는 상대가 있으면 제가 막아주면 됩니다. 쉽게 접근할 수 없죠, 저 친구들은. 이쪽 진동이 없네요. 객사이 저쪽에 다 모여있는 것 같으니까 뒤에서
내가 등장할
봐줍시다. 제가 bottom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와, 아깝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을 밀게요. 이쪽으로 어그로를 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미드를 밀 수 있게 되죠. 제가 밀어야 될 게 하나 생겼네요.
일단은 알리가 쿵쾅 쓰는 거에 제가 같이 말려들면 안 돼요. 그리고 그래서 킬각을 잡을 수 있죠. 저는 또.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리치벤이 있기 때문에 평탄대로 억제기를 깰 수 있어요. 이를 걸어주시고 샤코에게 샤코 잡고 카밀 그리고 자야. 이건 Q만 쓰면 됩니다. 그리고 E를 써서 알리까지. 이렇게 하면 르블랑이 할 수 있는 한타를 다 한 거죠. 수고하셨습니다. 십오, 일, 사.